오늘은 중국 호남성에서 생산되는 주귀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주귀, 술주자에 귀신 귀자를 씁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작은 병입니다. 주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뒷면에는 무상묘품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보다 더 묘한 물건은 없다, 이런 뜻이 됩니다. 최고의 자기 자랑, 무상묘품입니다. 이 주귀주는 한때 우리나라 백주 마니아들한테도 대단한 인기를 끌던 그런 술입니다. 중국에 여행을 간 사람들은 꼭 이 주귀주 한두 병을 사갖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것이 어떤 필수사항처럼 됐던 적도 있습니다. 그만큼 술맛이 조금 이색적이고 맛있고 또 가격이 적당했습니다. 우선 술 이름을 보면은 귀신 귀자가 들어가 있어요. 주귀, 술귀신. 이 말은 우리 쪽에서도 쓰고 있습니다. 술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탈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저 술귀신 누가 안 잡아가나 이런 원망의 말도 자주 하고 그러죠. 술귀신. 그보다 우리 쪽에서 더 쓰는 말은 술고래란 말이 있죠. 그죠? 중국 북경대학에서 편찬한 한국어 교재, 즉 한국말을 배우려고 하는 중국 사람들을 위해서 편찬한 책인데 거기에 이런 예문이 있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다 술고래다. 예, 깜짝 놀랐어요. 왜 중국 사람들이 생각할 적에 한국인들이 그렇게 술을 많이 퍼마시는 사람들로 여겨졌는지요. 물론 그 책에서는 요 술고래라는 단어를 익혀주기 위해서 이 문장을 넣었겠죠. 중국어에서 술고래에 해당되는 말은 보통 해량이라는 말을 씁니다. 중국어로 하면 하이량입니다. 바다 해자에다가 수량을 나타내는 양입니다. 바다를 바싹 말리듯이 그 많은 양의 술을 해치우는 이들을 하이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이놈의 술고래, 술귀신들이 다 있게 마련이고 이들이 또 조금씩 말썽을 핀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주귀가 술을 많이 마시는 이들을 가리키는 말이다라고도 했죠. 술 이름으로 이 주귀라고 지을 적에는 그보다 훨씬 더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중국 고대인들은 이 귀신에 대한 생각이 어땠을까요? 이 귀신 귀자가 최초로 나타나는 것은 그 갑골 문자입니다. 그때의 이 귀신 귀자의 형태는 몸은 지금 현재 우리 몸하고 비슷하게 생긴 형체로 해놓고 머리를 크다랗게 해놓은 어떤 형상을 귀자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후대로 점점 점점 이어오면서 한자가 변화가 되죠. 모양새가 나중에 뿔 달린 귀신 귀자로 옮겨지는 겁니다. 여기에서 보듯이 고대 중국인들이 생각하는 귀신이란 나쁜 존재가 아니었어요. 사람을 해치는 것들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훨씬 좋은 초월적 존재로서 인식했습니다. 자연을 초월하면서도 자연하고 일치되어 있는 어떤 그 존재, 특별한 존재. 그래서 오히려 인간들한테는 찬미, 칭찬의 대상이 됐던 것이 바로 귀신이었습니다. 이것이 웬일인지 후대에 오면서 어떤 악의 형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불교적 세계인식의 영향을 받았습니다마는 우리네가 생각하는 귀신은 어떤 거죠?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이승이요, 죽어서 가는 세상이 저승입니다. 그런데 이 이승과 저승은 붙어있질 아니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요. 어떤 시인의 표현에 의하면은 삼만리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우리 옛조상들도 다 그 생각을 가졌죠. 이승에서 저승을 가려면은 노잣돈이 필요해. 중간에 가다가 술도 한잔 사먹고 이래야 되죠. 그래서 위험할 적에 돈을 입에 넣어주고 하는 것도 그런 까닭이었습니다. 요 이승과 저승이 떨어져 있는데 그 떨어진 공간, 그 세계를 유계라고 합니다. 그 유계에 떠도는 혼령들이 바로 귀신이다. 불교적 사고를 이해하면은 이승에서 저승 가는 그 길에 소요되는 시간이 한 48일쯤 됩니다. 그래서 49재를 지내야 온전하게 그 혼령이 저승세계로 입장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이성에 살 적에 워낙 원통하게 살았거나 억울한 죽임을 당했거나 이러면은 그 혼령들이 쉽게 저승으로 가지 않고 오랜 기간 이 유괴를 떠돌면서 이성의 세계로 신호를 보냅니다. 나는 억울하게 죽었다네, 내 원한을 풀어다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해 오는 것입니다. 그게 귀신들이다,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아까 중국 고대인들은 오히려 이 귀신을 찬미의 대상으로 여겼다 그랬죠. 대표적인 문학가가 굴원이 있습니다. 굴원이 선시 중에 산귀란 게 있습니다. 산귀신인데 거기는 잃어버린 사랑을 찾아 헤매는 가련하고도 아름다운 소녀의 형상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이쁘고 아름다운 존재가 귀신이었습니다. 이 주귀주가 생산되는 고장은 호남선 길수시 지서우라고 합니다. 이 길수시 이쪽 지역에는 소수민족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토가족, 묘족, 백족, 동족 이런 소수민족들입니다. 그래서 이 길수시가 있는 지역은 토가족 자치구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는 곳, 제일 많은 곳이 아마 장가계겠죠. 장가계에서 이 길수시가 멀지 않습니다. 차로 한 두세 시간이면 되고요. 그 길수시 아래쪽에 봉황고성이라고 또 소문난 관광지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산이 많고 골이 깊어가지고 하천이 아주 많습니다. 제가 주귀 공장을 가려고 하는데 마땅한 교통편이 없어가지고 제가 장가계를 먼저 보고, 그 장가계에서 보니까 또 마침 봉황고성을 가는 패키지를 모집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참여해가지고 봉황고성을 먼저 갔다가, 그리고 나 길수시 다녀오겠다, 몇 시간만 자유시간 달라 해가지고 허락을 받고 택시를 대절해가지고 길수를 갔다 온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듯 풍광이 아주 좋고 겨울에 크게 춥지 않고 여름에 너무 덥지 않고 수목이 잘 자라면서 미생물 번식이 아주 용이하겠죠.
그래서 예전부터 술산업이 번성했고 또 그 술맛이 좋은 걸로 소문이 났었습니다. 1956년 이 지역에서는 기존에 있던 전통 양조장들을 통합해가지고 일수주업이라는 걸 만들었고, 그게 이후 주귀주업으로 됩니다. 주귀라는 술이 세상에 선보인 것은 1980년대 후반입니다. 우리나라 올림픽 열릴 때 그때 처음 시장에 나타났어요. 이름부터 특이했죠. 거기다가 대대적인 광고를 시작했는데 광고에 나오는 마스코트가 그 코가 뻘건, 그리고 술 항아리를 등에 진 사람 같기도 하고 귀신 같기도 한 인물 캐릭터가 수없이 쏟아지면서 주귀주의 인상을 각인시켰습니다. 주귀주 회사에서는 자기네 술이 독특한 향을 독립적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주귀주의 향을 흔히 복울향형이라고 합니다. 복울향. 복은 향기로울 복자고 울자는 울창하다, 빽빽하다의 그 울자입니다. 복울향형은 주귀주밖에 안 가지고 있다, 이렇게 광고하고 선전합니다. 복울향형이 뭐냐? 중국의 대표 향형, 농향, 청향, 장향 이 세 가지죠. 이 복울향형도 이 세 가지 향을 한꺼번에 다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술을 마시면은 그 세 가지의 대표향을 각기 개성적으로 느낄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하여 처음 입에 들어올 적에는 농향으로 들어오고, 입안에서 돌 적에는 청향으로 감춰주고, 목넘김 이후에는 장향이 입안에 은은히 고인다라고 말합니다. 마셔볼까요? 100ml짜리 작은 병입니다. 꼭 이 끈이 붙어 있어요. 이건 장식입니다. 이 술에서는. 여기 위에 걸 떼내면 됩니다. 그리고 꾹 눌러달라고 해서 그러면 이게 위에 이렇게 들립니다. 그때 떼내면 돼요. 오케이. 쩌르르 하네요. 52도입니다.
이 독한 맑은 술이 목구멍을 통과해가지고 식도를 타고 위장으로 내려가는 그 느낌들 아시죠? 막힌 데를 뻥 뚫어주는 듯한. 뚫기만 하나요, 그죠? 이내 이것이 제각기 화기를 터뜨리면서 먼저 위벽을 치고 식도를 치고 그 다음 동시에 혈관들을 공격하는, 그래서 예상치 아니했던 열기 온몸에 번져오르는 그런 느낌. 그래서 술 먹는 이들이 특히 공복에 넘기는 첫 잔의 그 통쾌함을 가장 사랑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복울향형 이야기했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농향, 청향, 창향으로 이어진다는 순서도 일러줬습니다만은 제가 느낌을 가질 때는 그 미묘함을 아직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금 원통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귀주 저는 매력적인 술이라고 봅니다. 왜? 첫째, 강렬하게 옵니다. 뭐 똑같아요. 농향형들, 청향형들, 그 52도 술들이 보이는 증세들이죠. 강렬하고 예리하게 쫙 오는데 그 느낌이 아주 산뜻해요. 상쾌할 정도로 산뜻한 느낌을 동반해 줍니다. 강하고 예리하면서도 산뜻하다. 그리고 특정할 수 없는 기묘한 향이 우리를 상쾌하게 해준다. 이러한 점이 이 주귀주의 특색이었고 매력이고 자랑이었습니다. 거기다가 문화적인 대중선전이 대단히 효과를 보였습니다. 소수민족들의 문화적 자산을 바탕으로 하고 있으면서 그것을 현대적인 의미로 재해석해낸 그 자리에 주귀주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술병이 아주 특이했어요. 처음에 나올 적에도 이런 것도 그렇고요. 대부분 주귀주는 요 모양새입니다. 이렇게 납작해요. 이렇게 병들 형태가 아닙니다. 일반적인 것. 요걸 누가 디자인했느냐. 그리고 이 병은 꼭 마포로 이렇게 삼배천으로 쌓여 있고 그 목을 노끈으로 묶어 놨습니다. 술병을 쥐고 나면 느낌이, 보는 느낌 자체가 첫째 예스러우면서 멋이 있었어요. 우아함이. 그런 것 때문에 또 대중한테 깊이 사랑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포장 디자인, 글씨까지를 제안한 이는 중국 현대 산업 디자인께서 가장 유명하다라고 하는 황영옥 작가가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황영옥이가 남기는 인터뷰를 제가 읽어본 적이 있어요. 1987년이었는데 길수예술공장의 고위 간부와 호남성의 정부의 고위 관리가 함께 자기 집을 찾아와 가지고 신제품을 이런 걸 내려고 하는데 이름을 뭘로 할까요? 디자인은 어떻게 할까요? 하고 상담을 했던 모양입니다. 이때 이 황 작가가 자기 제수씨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삼배 보자기를 좀 꾸며달라 그랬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주머니를 만든 뒤에 모래를 담고 가운데다가 구리관을 꽂아가지고 균형을 잡은 뒤에 여기 이런 식으로 술병을 넣어봐라 했어요. 그리고 직접 자기 제자 하나를 불러가지고 붓으로 거기에다가 글씨 넉자를 씁니다. 무상묘품이라고. 지금 요 뒤에는 아까 읽어드린 그 글자를 씁니다. 이렇게 포장이 꾸며지고 죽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세상에 나온 술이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한 20몇 년 전이었죠. 모든 것이 그 중국 백주업계에 딱 관역의 중간을 꽂을 만큼 먹혀들었어요. 선풍적인 인기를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몇 년이 되지 않아 가지고 벌써 이 주귀주는 매출액 중국 그 숱한 백주들 중에 100위권 안에 바로 뛰어들었고 10년 안에 30위권에까지 올라갔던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주귀주는 호남성에서 부동의 랭킹 1위, 영업액이니 매출액이니 이런 걸 다 따져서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술입니다. 이렇게 잘 나가던 주귀주였는데 어느 날 뜻밖에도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사건을 가지게 됩니다. 2012년이었습니다. 북경의 어느 인터넷 매체가 뉴스 하나를 터뜨렸어요. 즉 주귀주에서 우리 인체에 들어가서는 안 될 화학물질이 검출됐다. 가소제입니다. 가소제가 규정 이상 대량으로 검출되었다 라는 걸 발표했어요. 인터넷 매체에서 어느 연구소에 의뢰해가지고 검사를 해봤더니 주귀주에서 그런 가소제가 검출됐다는 겁니다. 가소제라는 것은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만드는 그런 화학약품이라고 해요. 우리 몸에 들어와서는 안 되고 뭐 암까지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합니다. 백주는요, 규정상 여하한 첨가물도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향을 내고 뭐 하고 하는 것은요, 그것 전부 다 술 자체, 곡식 원료로 그리고 구덩이에서 그 자연적인 걸로 향을 내고 맛을 내야 됩니다. 여하한 뭐 조미제니 감미제니 이런 것이 투입되면 안 돼요. 그런데 주귀주에서 가소제가 검출됐다고 하니 난리가 날 수밖에요. 이 가소제 검출 뉴스가 나온 다음날 중국의 백주 주식들은 폭락을 합니다. 이 주귀주 술회사의 주식은 하한가로 바닥을 계속 치게 되고 마오타이, 우량예 같은 경우도 7%, 8%씩 날아갑니다. 요 가소제 사건 시기에 중국 백주 산업계의 주식 우리 돈 60조가 증발해버리고 맙니다. 이것이 그 잘 나가던 주귀주를 하루아침에 거꾸로 떨어버립니다. 바닥을 헤매고 헤매고 하다가 그 이후에 주귀주에서는 수없는 노력을 해갖고 회생에 몸부림을 칩니다. 그래서 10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 회복을 했고 지금은 이제 그 전성기 때만큼은 아니지만 거의 정상체제로 돌아왔다. 그래서 주귀주가 현재에도 이제 중국 랭킹 100 안에 들어갑니다. 50위권에 자리를 굳건히 하고 있어요. 이 주귀주도 우리나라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 이 술을 드실 적에는 술고래, 술귀신 같은 그런 좀 과한 술버릇은 떠올리지 마시고 저 세상 밖에서 그 유기에 떠도는 착한 귀신들이 보내오는 신호를 받아보겠다. 우리가요, 흔쾌히 취하고 나면은요, 간혹 그런 그들이 보내오는 음성 메시지, 문자 메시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대감을 갖고 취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